안녕하세요. 이별로 인해 무너진 일상의 회복을 돕는 GOOD DAY 애플리케이션, 지금부터 십칠 팀의 capstone 프로젝트 최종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 및 문제입니다. 저희 팀은 이별로 인해 상처받은 청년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사랑하는 방법은 잘 알지만 스스로 이별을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법은 잘 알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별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극복하지 못해 피피티에 나온 기사들과 같이 사회적인 이슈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이슈들이 발생하는 걸까요? 심리학 이론에 따르면 오랜 기간 사랑해왔던 연인과의 이별은 대인관계 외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별한 사람들이 올바른 가치관과 일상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피드백하고 도와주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굿데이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수행 방법입니다. Frontend는 Swift, 유아이킷, CocoaPods를, backend는 Spring, Heroku, PostgreSQL, 제이피에이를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수행 결과입니다. 각 기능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plash와 메인 화면입니다. Splash 화면은 앱 로고와 메인 컬러를 사용하여 유아이를 구성하였고, 메인 화면에서는 사용자가 오늘 미션 내용과 이별 극복 관련 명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의 햄버거 버튼을 클릭하면 floating 버튼들이 나와서 미션, 일기장, my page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초기 설정 기능입니다. 각 화면에서 사용자의 닉네임, 엠비티아이, 기상 취침 시간을 입력받습니다. 다음으로는 일 일 일 미션 기능입니다. 사용자에게 매일 이별 극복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미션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주의를 환기시키며 이별로 인해 무너진 일상과 사회적 관계의 회복을 돕습니다. 다음으로는 일기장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잠들기 삼십 분 전 작성하는 일기로 본인의 감정과 생각을 돌아보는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스스로 발전적인 방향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사용자는 처음에 설정했던 엠비티아이와 기상 및 취침 시간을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간 점검표 기능입니다. 앱을 시작한 시점으로부터 한 주 단위로 점검이 시행되며 이별을 극복한 사람들의 심리학적인 특징을 분석하여 제작된 열세 가지 문항에 따라 사용자의 이별 극복 여부를 진단합니다. 피피티에 나온 화면은 앞에서 말한 주간 점검 결과에 따른 화면입니다. 왼쪽은 주간 점검표를 작성한 결과 이별 극복을 아직 못한 결과이고, 오른쪽 화면은 이별 극복에 성공한 결과를 나타낸 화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 말한 기능들이 실제로 동작하는 GOOD DAY 구현 영상을 보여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